그럼 여기서 조화가 뭐예요, 대표님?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좋아해요.
아, 다, 그러니까 실크플라워가 정확히 뭔지.
네, 굉장히 생화처럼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조화들도 있거든요.
네.
그거를 실크플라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표님 월 매출이 3천만 원이라는 거잖아요.
최고 매출로는 월에 한 6,500만 원 정도까지도 나와봤습니다.
6,500이요.
네.
좀 가장 효자였던 행사가 한 건에 얼마였는지.
300만 원대?
보통 마진율은 뭐 어느 정도라고 보면 돼요?
80%까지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하나 만들었을 때 대여가 몇 번 나간다고 보면 돼요?
이거 뭐 제한이 없어요.
아, 이거 만드는데 솔직히 뭐 얼마나 들었나요?
5만 원 안 들죠.
아, 대표님 차종이 어떻게 돼요?
네, 벤츠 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쵸, 블루오션이죠.
협업한 브랜드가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네, 글루 한번 그냥 이렇게 통 묻히고 꽂아주면 돼요.
쉽네요. 아, 이렇게 사진만 올리시는데 그렇게 매출이 잘 나오신 거예요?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실크플라워로 월 3천 벌고 있는 실크플라워 디자이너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아니, 3천이요?
네.
와, 대박이다. 아, 근데 외모가 예사롭지가 않네요, 대표님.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연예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실크플라워가 정확히 뭔지 좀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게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다이소 조화 아시죠?
아, 예, 알아요.
조화가 퀄리티가 이제 티가 나는 조화들도 있지만 굉장히 생화처럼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조화들도 있거든요.
네.
그거를 실크플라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실크플라워도 조화라는 거죠.
네, 조화의 한 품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조금 되게 고급스러운 조화라고 보면 되나요?
네, 우리 단어에서도 실크 플라워인 것처럼 굉장히 좋은 조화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최고급 조화.
그럼 여기서 조화가 뭐예요, 대표님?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조화예요.
아, 다 조화예요, 이게?
네.
아, 진짜요?
생화 같죠?
아, 이게 다 조화라고요?
네네.
뭔가 생화보다 더 퀄리티가 높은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있는 제품들 다 실크플라워인데 손님들이 다 생화인 줄 아세요.
네. 대표님, 제가 봤을 때는 아, 진짜 이게 생화 같아서 혹시 뭐 생화랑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생화는 없는 거예요, 여기?
네. 그쵸. 제가 비교를 해드리려고 생화랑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아, 진짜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피디님, 여기 보시면 이게 실크플라워거든요.
네. 실크플라워, 그러니까 이게 조화라는 거죠?
네, 이게 조화예요.
네.
거베라라고 하는 꽃인데 지금 생화 거베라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아, 이게 같은 종류예요?
네, 같은 종류예요.
아니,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게 더 조화 같기도 하고.
그쵸? 너무 자연스럽죠?
아, 이 정도로 구분이 안 가는구나. 그럼 주로 손님분들은 와서 그래도 생화를 더 구매를 하시겠죠?
요즘에는 실크플라워가 굉장히 고급이고 잘 나오는 걸 알고 계셔서 실크플라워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계세요.
네. 아, 오히려 이런 생화보다.
네네. 요즘에는 웨딩 촬영이나 돌상 장식이나 이런 걸 할 때 실크플라워가 굉장히 장점이 더 많습니다.
대표님 월 매출이 3천만 원이라는 거잖아요.
네, 평균적으로는 이제 한 3천만 원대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네.
최고 매출로는 월에 한 6,500만 원 정도까지도 나와봤습니다.
6,500이요?
네.
와. 아니 근데 이게 그만큼 돈이 돼요?
그럼요. 이거 실크플라워 찾으시는 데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이거 하나의 가격은 좀 어느 정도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웨딩 스튜디오 촬영할 때 쓰는 centerpiece인데 이런 것들은 28만 원에서 30만 원대까지 나가는 상품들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네요.
아무래도 최고급 조화로 만드는 거다 보니까 가격대들이 좀 있습니다.
최고급. 아. 그러면 이 윗줄만 좀 따진다고 해도 뭐 이 정도가 한 1,000만 원 정도라고 봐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와. 아, 대표님 그러면 가격대가 조금 30만 원 정도가 상한선이라고 보면 되나요?
훨씬 더 나가는 상품도 있어요.
아, 훨씬 더 나가는 상품이라면 뭐 어느 정도인지.
네. 우리 상업 공간이나 호텔 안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도 요즘 가시면 다 실크플라워거든요.
네.
상업 공간용 실크플라워는 70만 원대.
70만 원이요?
네.
아, 혹시 여기 있나요?
그거는 이제 판매가 되어서 여기에는 없고요.
아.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피디님 여기 보이시죠?
와, 이건 진짜 이쁘다. 영상이 잘 안 담기네.
안 남기죠. 이거 실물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네. 얘는 얼마예요?
이거는 70만 원대였습니다.
와. 그러니까 뭐 작게 시작해서는 저는 2, 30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뭐 70만 원까지 판매가는 다양한 거네요.
그렇죠. 내가 만들어서 판매하기 나름이에요.
뭐 내가 좀 더 크고 더 고급스러운 걸 제작하면은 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고.
네네.
근데 만약에 개인 고객이 아니라 막 행사 같은 것도 한 건 단위로 막 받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좀 가장 효자였던 행사가 한 건에 얼마였는지.
300만 원대?
300만 원.
네.
한 번 이렇게 갔다 오면 300만 원이 통장에 입금이 되는 거예요?
그쵸.
와.
피디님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아, 뭔가요?
<laughs> 우리 이렇게 나가는 상품들이 판매만 되는 게 아니라 대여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방금 말씀 주신 건 판매가인 거고 대여로도 나갈 수 있다.
네, 판매가고 그럼요. 시들지 않기 때문에 이게 몇 번씩 대여가 되는 상품이라 어떤 상품들은 한 번만 대여가 나가도 원가 이상의 가격으로 대여가 나가거든요.
아니 이거 막 대여로 나갔다 와도 이게 망가지진 않는 거예요? 이런 게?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도 돼요, 대표님?
<laughs> 이렇게 흔들어도 망가지지 않아요.
네. 아, 이런 게 그러면 오히려 대여가 판매보다 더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저는 사실 대여가 더 좋아요. <laughs>
그럼 대표님, 뭐 상품마다 마진율이 다르겠지만 보통 마진율을 뭐 어느 정도라고 보면 돼요?
평균적인 마진율은 60%에서 70% 정도로 보는데 어디에 판매 타겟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80%까지도 보실 수도 있습니다.
80%요?
네.
대박이다. 초고마진이네요, 진짜.
이게 마진율이 좋은 거는 시들지 않는 조화의 특성상 내가 한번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 놓으면은 계속적으로 그다음부터는 마진이 나오는 구조라서
네. 그러니까 한 번 만들고 만약 이게 대여로 나간다고 하면 막 10번만 회전해도 엄청난 거니까.
원가 이상 훨씬 뽑죠.
이거 하나 만들었을 때 대여가 몇 번 나간다고 보면 돼요?
이거 뭐 제한이 없어요.
아, 제한이 없구나.
네네.
<laughs> 아, 그러니까 마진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구나.
<laughs> 네, 얘가 시들지 않으니까.
뭐 무겁진 않으세요?
전혀 안 무거워요.
깜짝아.
<laughs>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 30만 원짜리 이렇게 막 다뤄도 돼요? 이 가녀린 팔로 두 손가락인데 이렇게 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망가지지도 않아요.
와.
굉장히 기술적으로 잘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도 망가지지 않습니다.
네. <laughs> 이거 만드는데 솔직히 뭐 얼마나 들었나요?
5만 원 안 들죠.
5만 원 안 들어요.
네.
근데 만약 이게 대여 한 번 나간다고 하면은 한 번 대여료가 얼마인 거예요?
한 8만 원 이상으로 나갑니다.
아, 근데 그게 한 번만 나가는 게 아니라 아까 막 몇 번씩 회전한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만들어 놓기만 하면은 계속 다시 돌려받고 다시 빌려주고.
그쵸.
근데 대표님, 그 강남이잖아요.
네.
사무실이 되게 뭐 월세가 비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무실이 꼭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는 아니에요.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는 제가 원래 예전에는 생화를 꽃집을 했었었거든요.
네. 생화.
네네. 근데 생화는 아무래도 꽃다발을 사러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구조이다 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이 있어야만 하고 아무래도 좀 1층일수록 좋은데, 이런 실크플라워 같은 경우는 사실 내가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서 택배 판매를 하는 구조이다 보니까 그냥 내가 집에서 그냥 혼자 만들어가지고 택배보를 보내시면 돼서 그냥 방 한 칸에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화는 무조건 이런 사무실에 상주해야 되는 거고,
그쵸. 집에서 할 수가 없죠.
조화는 그냥 집에서 해도 문제가 전혀 없다.
집에서 하셔야 돼요.
집에서 하셔야 된다.
<laughs> 네, 굳이 비싼 월세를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배우는 데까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네.
좀 배워서 수익화를 맛볼 수 있는 데까지 기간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돼요?
배우시는 것 자체는 한 달이면 충분하시고요.
네.
그리고 수익화가 나오는 데까지는 사람마다 조금 편차는 있으시기는 한데 빠르신 분들은 한 달.
네. 아, 빠르신 분은 한 달만 해도 가능해요?
네네.
신기하다.
그래서 한 달에서 한 3달 사이에서 이제 보통 매출이 나오고 계십니다.
대표님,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라고 봐야 돼요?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이게 가위랑 <laughs>
창업 비용이라는 단어 가위가 나올 줄 몰랐어요.
가위랑 글루만 있으면 시작하실 수 있는 거라.
아, 글루건. 뭐 한 몇만 원 내외겠네요, 그러면.
그쵸. 네, 피디님 이제 제가 집에서 직접 방 한 칸에서 만드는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예, 좋습니다.
피디님 이제 저희 집으로 이동하시죠.
아, 예. 보통 집에서도 이렇게 많이 만드세요?
네, 집에서 더 많이 만드는 편이에요.
음.
아, 대표님, 차종이 어떻게 돼요? <laughs>
<laughs> 네, 벤츠 타고 있습니다.
조그만한 조화가 모이면 이게 나온다는 거네요, 이 동그란 게.
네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벌었죠.
어, 아, 대박이다.
네.
이거 운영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11년 차 됐습니다.
11년 차요.
네.
<gasps> 아니, 경력이 그렇게나 많이 됐다고요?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laughs>
올해 혹시 몇 년생이신지.
저 91년생입니다.
아, 실크플라워라는 게 11년 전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 있기는 했지만 그때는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았죠.
네.
인식도 이제 잘 모르던 때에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할 때 대표님이 뭐 그런 1세대?
1세대. <laughs> 네.
이전에는 대학생이었던 거예요?
네, 대학생이었다가 이제 대학교 한 막학기쯤부터 꽃을 배우기 시작을 했었어요.
네. 아, 네네.
그때는 이제 생화로 배우다가 생화꽃집을 차렸는데 힘들더라고요, 이 현실이.
아,
꽃을 워낙 그래도 좋아했으니까 다른 일을 막 새로 하고 싶지는 않고 고민을 하다가 이 실크플라워 쪽 세계를 알게 돼서 그때 알려져 있지 않던 시장을 개척을 했습니다.
대표님, 그러니까 꽃을 원래부터 엄청 좋아했던 거예요?
네, 꽃을 좋아했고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제가 꽃을 영국이랑 프랑스에서 배우고 왔거든요.
네. 와, 그거 배우는데도 돈이 엄청 많이 들었겠네요?
아무래도 좀 유학 비용이 적지 않은 비용이다 보니까 네.
아, 그쵸. 부모님이 다 마련해 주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 금수저 아니에요, 금수저?
<laughs> 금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유학 비용을 마련을 하려고 학생 때 아르바이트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러면서 돈을 열심히 모았어요. 네, 그렇게 공부를 해서 생화꽃집을 처음엔 차렸었어요.
근데 좀 잘 안 되셨을 때 되게 좀 속상하셨겠네요.
이 좋아하는 일을 그만둬야 되나 싶기도 하고 또 제 인건비도 안 나올 정도로 매장에 있으면은 하루도 못 파는 날도 있었거든요. 많았어요, 그런 날이.
그렇게 생업할 때는 좀 힘드셨는데 실크플라워 고급스러운 조화로 업종을 좀 변경하시고 나서부터는 좀 기분이 확 좋아졌겠네요. <laughs> 웃는 날이 많아졌나요?
네, 좀 많아졌죠. 지금도 웃고 있잖아요.
네.
<laughs>
<laughs> 대표님, 근데 이거 유행 타고 시드는 건 아닌지.
네. 저는 유행 타고 사라질 문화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아, 진짜요?
네. 왜냐하면은 실크플라워 자체가 생화의 단점과 한계를 보완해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재료라서 훨씬 더 커질 그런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쵸. 블루오션이죠.
성수기나 비수기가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성수기, 비수기가 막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고 항상 잘 돼요.
네.
행사가 없는 달이나 뭐 그럴 때도 있잖아요. 장마라든지 요럴 때.
네네.
근데 이 실크플라워가 워낙 쓰이는 곳들이 웨딩이나 돌 요렇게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1년 365일 중에 뭐 그런 것들을 항상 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비수기는 없는 걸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실제로 대표님 <clears throat> 좀 협업한 브랜드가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티파니앤코, 여자분들의 로망이죠.
<gasps> 와, 진짜요?
그리고 오메가, 삼성이랑 넷플릭스, 아모레퍼시픽 같은 브랜드들과 함께 꽃 작업을 했었습니다.
<gasps> 유명한 데는 거의 다 했다고 봐야 되네요.
네.
<laughs> 집에서 그런 게 다 탄생한 거예요?
<laughs> 그럼요. 다 이 실크플라워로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뭘 만드시나요?
오늘은 그 실크플라워 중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고 판매 단가도 높은 웨딩 centerpiece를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만들 때 진짜 생화 같은 그런 실크플라워도 물론 사용을 하지만 너무 그런 것만 쓰면은 단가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아이랑 가성비템을 적절하게 섞어야 돼요. 네.
너무 비싼 것만 하면 예쁘긴 한데 원가가 너무 높아지니까
그쵸. 원가가 계속 높아지죠. 제가 좋아하는 장미 중에 하나인데 안 비싼 재료거든요. 좋아 보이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뒤로 젖혀주면은 그냥 안 젖힌 장미랑 차이가 나거든요.
확 다르네.
네.
어떻게 만지냐에 따라 퀄리티가 달라지네요.
네.
이제 형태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나오고 있죠. 네, 글루 한번 그냥 이렇게 통 묻히고 꽂아주면 돼요.
쉽네요.
어렵지 않죠?
아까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만들지?
네.
라는 게 있었는데 남자분들도 어떻게 보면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남자분들도 이렇게 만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센스 있으신 분들은 여성분들보다도 더 잘 만들어요.
네. 아, 진짜요?
네.
<laughs> 신기하다. 재밌으신가 봐요.
네.
<laughs> 만드시면서 뭔가 재밌어 하는 게 느껴지네요.
네.
<laughs> 11년 되신 거잖아요.
<laughs> 네.
아직도 그렇게 재밌으신가요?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꽂을 때는 아무 잡생각이 안 들 정도로 너무 재밌어요.
근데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네요.
오래 안 걸려요. 거의 큰 꽃들은 다 들어갔고,
아, 큰 거 먼저 가고 작은 거를 가는구나.
네. 이게 위치가 정해져 있어서 그 규칙을 이해하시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뭐 대표님이 수강생분들한테 알려주신다는 거잖아요.
저의 몇 년 동안 쌓아 올린 그 거래처와 경험과 재료에 대한 데이터들을 다 알려드립니다.
데이터? 이게 진짜 집에서도 가능하구나. 뭐 이 정도면 한 1평 정도만 차지하는 거네.
그렇죠. 그냥 간이 테이블 하나?
이게 연령대는 뭐 몇 살부터 몇 살까지 가능해요?
연령대 사실 상관없죠. 힘이 드는 것도 아니고 저희 어머님 나이보다 높으신 분도 계셨어요.
아, 진짜요? 60, 70대?
60대.
제일 많은 건 뭐 3, 40대인가요?
제일 많으신 연령대는 40대, 30대 후반에서 40대 정도가 제일 많습니다.
40대.
다 완성이 됐습니다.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와, 진짜 예쁘다. 그럼 이제 뭐 하나요, 대표님?
이제 이거를 온라인 스토어에 올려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사진 촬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찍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 휴대폰으로 찍어요.
아, 그렇게 해도 뭐 판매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게 답니다.
아, 진짜요?
네. 이제 만드신 실크플라워를 테이블 위에 두고 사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카메라네요.
네, 기본 카메라에 저는 인물 모드 그냥 한 번만 터치를 해서
아, 그냥 다 이쁘게 나오네요.
네, 끝났어요. <laughs>
<laughs> 대표님, 이거 만드는데 한 10분씩 걸린다고 보면 되네요.
그쵸, 저 지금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제 판매가가 한 28만 원이라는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럼 이거 재료비는 좀 어느 정도 들었나요?
한 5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10분 만에 이렇게 재밌게 꽃 만지시고 한 23만 원 정도 순이익으로 가져가시는 거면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와, 진짜 대박이긴 하네요.
<laughs>
아니, 근데 채널이 어디 쪽이 가장 큰가요?
인스타그램이 크고요.
인스타그램이요. 네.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요 두 군데에서만 판매를 하시면 되고 둘 중에 하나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스마트 스토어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인스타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그런 거 대표님이 직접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다 직접 운영을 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다 그런 노하우나 운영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대표님, 그러면 그냥 인스타에 사진만 올리면 판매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잘 올리시면은 저절로 문의가 들어오는데요.
네. 네.
저희 수강생분 중에 매출이 굉장히 잘 나와서 월에 집에서 하시거든요.
네.
그분도 월에 500만 원대 나오고 계시는 분의 인스타그램, 네, 주부이세요.
주부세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이렇게 사진만 올리시는데 왜 그렇게 매출이 잘 나오신 거예요?
네, 이분은 웨딩 부케를 전문으로 하고 계세요. 이제 만드는 건 다 끝났고, 피디님 커피 좋아하세요?
아, 예, 좋습니다.
커피 마시러 갈까요?
아, 예, 좋습니다. 아, 대표님, 연령대는 크게 제한이 없고 좀 그래도 어떤 분들이 잘 맞을 것 같으세요?
네. 그래도 실크플라워가 저렇게 집에서 부업으로 할 수 있다 보니까 아기를 키우고 계시는 육아 중이신 분들이나 평일에는 일하시고 주말에 부업으로 이제 돈을 벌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방이어도 이거는 뭐 온라인 판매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거네요.
그쵸. 전국구를 대상으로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지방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 대표님 오늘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그런 걸 결국에 수강생분들이 좀 깊숙하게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무료 라이브를 진행할 건데 거기 들어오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요즘 힘드신 분들 많은데 이렇게 소자본으로 가위랑 글루만 있으면 가볍게 시작하실 수 있는 부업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좋아하는 일 하면서 부업으로 돈 벌 수 있는 일 같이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